그거가 뭐죠? 거기서 읽는 성경의 약자입니다. 왜 거기서 읽는 성경이죠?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가 있는 모든 곳에서 성경을 읽을 수 있다라는 거죠. 요즘에 친구들 학교에서 성경책 잘안 읽죠. 목사님, 학교 다니셨을 때 그렇게 성경 많이 읽었다면서요. 그래서 지금 목사가 되고 있잖아요. <laughs> 여러분, 너무 많이 읽으시면 안 돼. 되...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의 학교에서, 직장에서, 어디에서든지 우리가 같이 성경을 읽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함께 준비했습니다. 거기서 읽는 성경, 그, 그! 거기서 읽는 성경, 성경. 그, 그! 아, 예. <laughs> 거기서 읽는 성경, 성경. 그, 그! 간단하게 우리 형부터 자기소개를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중학교 2학년 권창성입니다. 저는 초등학교 3학년 권임성입니다. 네. 어떻게 창성이 평소에 집에 성경을 좀 읽어? <laughs> 네. 아, 아 그렇구나. 아, <laughs> 아 이렇게. 임성이는? 아 저도 읽어요. 저도 아 읽어요. 언제 읽어? 저요 뭐 저녁에. 아니 혼자 제... 읽어? 아니면 기가? 혼자 엄... 읽어요. 아 혼자 읽어. <laughs> 창성이는? 저도 저녁에 혼자. 아니 예를 들면 엄마가 뭐안 읽으면 밥을 안 준다든지. <laughs> 아 <아유>, 그런가요? <laughs> 전... 아 그런 건 네. 없고. 아 근데 하나님 말씀을 그냥 읽는 거구나. <laughs> 네. 아, <웃음> 아, <웃음> 거구나. 네. 아, 아, 아. 여러분. 집에서 이렇게 성경을 읽고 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저는 아니, 네, 잘 근데... 네. 예. 많이 회개하고 있고요. 예. 어쨌든 어, 성경 같이 읽고 싶어서 오늘 이두 친구를 모셨는데 같이 성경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니에미야1장1절 제가 가진 성경 <laughs> 하지 마세요. <laughs> 하지 마시라고요. 네. 하지 마세요. 네 <laughs> 니에미야 니에미아, 자 일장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찾으셨죠? 네. 네. 그럼요. 네, 읽겠습니다. 하가라의 아들 니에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다시 할게요 <laughs> 다시 이렇게 뒤에까지 연결되는지 몰랐어요 평소에 성격을 알리까 그런 거 아니에요 하가라의 아들 니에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20년에 기슬루월에 내가 수상궁에 있는데 명제들 가운데 하나님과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멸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 즉 그들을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멸하고 남아있는 자들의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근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극유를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위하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쉽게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행하여 크게 악을 행하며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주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인이다. 주여 구원이 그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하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깊어한 종들에게도로 들으시고 오늘 주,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깨 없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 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은 어디서나 읽을 수 있습니다. 어디서나 들을 수 있습니다. 거기서, 거기서 읽는 성경, 그 글.